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버거킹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요즘 그 광고 많이 하는 통새우 와퍼버거.
새로 나왔어?
새우라고! 새우라고! 방송 봤어, 못 봤어, 광고?
응?
못 봤어?
뭐?
<laughs> 자, 하여튼 뭐 제로콜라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불고기 버거 세트에서 18,800원 했는데, 우리 연서랑 오늘 같이 수영장을 다녀왔는데 둘이 한 5시간을 스트레이트로 놀아가지고 아주 둘이서 지금 진이 빠졌는데, 연서가 간만에 햄버거 한번 먹고 싶다고 그래서 자, 한번 사와봤습니다.
5시가 거의 다 됐어.
자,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 같이 반씩 먹을 거야.
내게 요거야?
자, 요거는 이제 그 아까 불고기 버거인데요. 불고기 버거부터 한번 볼까요? 자, 불고기 버거 오래간만에 보네요. 자, 햄버거 그냥 그 일반 4인치 버거에다가 자, 이렇게 자, 야채들 들어가 있고 안쪽에 패티, 뭐 저 얘는 패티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거 들어가 있고요. 자, 잠깐만요. 자, 우선 우리 연서 급한 것 같으니까 이거 반쪽만 좀 주자. 자, 이거 드세요. 먼저 드세요. 자, 지금 저도 힘들고 연서도 힘들고 노는 것도. 자, 이렇게 슈림프 스테이크 버거라고 되어 있는데, 스테이크 버거도 뭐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거는 조금 저 4인치 버거가 아니고 5인치 버거, 조금 큰 편의점 가면 점보 사이즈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안에 한번 볼까요? 맛이 어때요? 에? 맛있어요. 먹고 힘내세요. 자, 이제 또 우리 연서도 계약인데, 자, 안쪽에 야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토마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새우가 어딨어? 여기 새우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구나. 자, 새우가 이런 식으로 이제 통으로 들어가 있고요. 밑에 또 고기 패티 정도 들어가 있는 것 되겠습니다. 자, 뭐 그냥 뭐 야채 있고 그 정도라고 돼서 뭐 어떻게 보면 좀 특별한 정도까지는 모르겠고, 자, 이것도 반 잘라서 커팅해서 반씩 나눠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커팅하면 어떻게 생겼을까? 자, 커팅을 하게 되면, 자, 제대로 커팅이 안 됐어. 이런, 구입하면서 커팅 해달라고 하면 해주지 않나요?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갖고 왔고요. 자, 연서야, 저거 드세요. 새우라고! <laughs> 자, 이쪽에 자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도 뭐 비싼 가격에 하고 있는데 어떤 맛일지.
어, 맛있어?
통새우가 들어있어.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한번 먹어봅시다.
응.
새우라고!
응, 응. 토마토가 나와 있으니까 토마토는, 아이고, 너무 커.
같이 먹어봐, 맛있어.
이거 너무 커.
<laughs> 자, 살짝 좀 매콤한 감이 있긴 한데, 뭐 그렇게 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 약간 좀 살짝 카레 느낌 나는 느낌 나고요. 새우 안 먹으면 함치 먹는다.
응?
새우 안 먹으면 함치 먹어?
역시 그 버거킹 그 패티가 꽤 독특해서 먹을만 하죠. 콜라랑 해서 먹어야지. 자, 드실 때 가급적이면 저 음료수는 제로 코크 아니면 그 넥스인가? 그런 걸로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싱거워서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또 드셔보시다 보면 많이 익숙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자, 하여튼 뭐 이렇게 크게 뭐 매력적인지 모르겠고요. 내 거는 새우가 있었나? <laughs> 그래서 삼십 먹는다면서요?
응.
뭐 칵테일새우보다 좀 큰 정도 돼 있어서 씹을 때 같이 씹으면 딱 좋겠다. 자, 그래도 뭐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패티 이렇게 스테이크 방식 뭐 되어 있고, 그래서 감자도 있어. 감자도 드세요. 자, 골고루 해서 먹으시면 되는데, 응? <laughs> 뭐 피곤해가지고. 맛이 어때요?
응, 응.
응?
맛있어.
처음에 먹은 게 맛있어? 두 번째 먹은 게 맛있어?
응, 몰라.
어? <laughs> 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판매되는 제품인데요. 아까 가격이 얼마라고 그랬죠? 가격이 통새우 와퍼 세트가 7,900원, 그 다음에 불고기 버거가 6,900원 정도 되겠습니다.
응. 내 거야. 에이구.
다 니 거냐? 자, 이번엔 불고기 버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사서 반씩 나눠 먹는 것도 재밌네요. 네, 둘이서 커트해가지고. 자, 이렇게 되는 제품인데, 좀 짭짤한 느낌? 그렇게 들어있는 걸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토마토 케첩.
아, 토마토 케첩이요. 어디다가 뿌려.
그려줘.
알았어. 먹고.
방송 언제 끝나?
<laughs> 10년 있다가
아, 진짜.
맛있게 먹고. 야, 뭐 먹다 보니까 야채가 푸짐해서 좀 많이 떨어지긴 하네요. <clears throat> 김치찜 먹어보자. 이제 집에 갈 텐데.
응?
집에 가야지.
먹고.
호떡 가자. 골라.
음.
아, 아유,
한국 끝나서 이제 안 하는데.
뭐? 네 맘대로 끝내냐? <laughs> 자, 하여튼 이렇게 되는 제품이니까 기대되시면 뭐 드시든지 마시든지 <laughs> 알아서 보시고요. 아, 요즘 보니까 두 개에 5,000원 하는 뭐 와퍼 주니어 세트 해가지고 두 개 5,000원 하는 것도 하던데 그거 살 거 그랬나 보다. 그건 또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먹어볼 텐데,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에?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